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이유 없이 우울하거나 사소한 일에도 눈물이 나시진 않나요? 사람들이 갱년기니까 그럴 수도 있어라고 말하지만 정말 단순한 기분 변화일까요? 오늘은 내가 몰랐던 갱년기 우울증의 신호부터 자가진단, 극복 방법, 뇌와 몸에 좋은 음식까지 모든 내용을 천천히 그리고 차분하게 풀어드릴게요. 지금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나 스스로 지금 어떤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고 하루하루를 훨씬 편하게 살아가는데 도움도 될 거예요.
일부 갱년기 우울증이란 무엇인가?
자, 먼저 갱년기가 뭔지부터 짚고 갈게요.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단순히 폐경만이 아니에요. 우리 몸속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감정 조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별일 없어도 눈물이 나고 사소한 일에 분노가 치밀고 나조차도 내 기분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일반적인 우울감은 대체로 원인을 알 수 있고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갱년기 우울증은 호르몬과 감정, 삶의 변화가 한꺼번에 몰려오기 때문에 훨씬 더 복합적이고 지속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자녀 독립, 부모 돌봄, 직장 변화, 부부관계 등 여러 역할의 무게까지 더해져서 정서적으로 굉장히 취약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나를 더 잘 이해하고 돌보는 시간이 꼭 필요한 거랍니다.
이 부 나도 몰랐던 갱년기 우울증 신호 열 가지.
갱년기 우울증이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말씀드릴게요. 내가 지나쳤던 행동들 하나하나가 사실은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체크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유 없이 눈물이 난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다. 짜증이 치밀거나 화가 조절되지 않는다. 잠이 오지 않거나 자주 깬다. 아무것도 하기 싫고 사람을 피하고 싶다. 소화가 안 되거나 입맛이 없어졌다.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책하게 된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이 잘 안 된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불안감이 든다.
혹시 위 항목 중에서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지금부터 간단한 점수로 현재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영에서 두 개에 해당되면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예방을 위한 습관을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세 개에서 네 개에 해당되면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감정 변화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다섯 개에서 일곱 개에 해당되면 갱년기 우울증 초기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을 고려해 보세요. 여덟 개 이상 해당되면 절대 혼자 참지 마세요. 꼭 진료 받아보시길 권해요. 이건 진단이 아니라 지금 내 상태를 살펴보는 좋은 기회랍니다.
삼 부 내 마음의 신호를 더 깊이 살펴보기.
자, 점수를 통해 지금 내 상태를 살펴보셨죠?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그 신호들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배경이 숨어 있는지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이유 없이 눈물이 난다는 신호는 사실은 내 마음속 억눌린 감정이 흘러나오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그동안 많이 참아왔구나 하고 내 마음을 다정하게 바라봐 주세요. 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는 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삶의 의욕이 떨어졌다는 무언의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 혹시 나도 모르게 하루를 기대하지 않게 된 건 아닌가요? 그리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 짜증이 잦다는 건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 때문일 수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하지라고 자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의 변화는 내 잘못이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변화이기 때문이에요. 이 시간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고 내가 왜 이렇게 느끼는 걸까? 스스로 이해하려는 따뜻한 여정이에요. 우리는 흔히 감정의 변화만 보고 우울증이라고 단정짓기 쉬운데요. 그 변화의 뿌리를 함께 살펴보면 해결의 실마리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겪는 감정은 절대 혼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영상을 함께 보고 계신 분들도 나와 비슷한 마음일 수 있어요. 그러니 너무 두려워 마세요. 내 마음을 비난하기보단 이해해주고 보듬는 것이 지금 가장 필요한 일입니다. 다음 사부에서는 그렇게 무겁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함께 해볼 거예요. 지금보다 더 나은 나를 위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사 부 어떻게 좋아질 수 있을까? 실질적 해결 방법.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바로 내가 내 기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죠. 첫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혹시 밤늦게 자고 아침에 꾸역꾸역 일어나고 계신가요? 몸이 피곤하면 감정도 더 예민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과 아침 햇빛 쬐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햇빛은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 기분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감정을 기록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왜 이렇게 슬펐지? 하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짧게라도 감정 일기를 써보세요. 감정의 점수를 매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십 점 만점에 육 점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말해보는 겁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요즘 조금 힘들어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져요. 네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입니다. 심리 상담이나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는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지혜롭고 용기 있는 선택이죠. 지금의 내 상태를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다섯 번째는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만 줄여보세요. 그렇다고 무리하게 약속을 잡으라는 건 아니고요. 가볍게 산책 모임이나 취미 활동, 봉사활동 같은 걸 시도해 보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작은 연결이 내 기분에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명상과 호흡 훈련이에요. 처음엔 어려워 보여도 유튜브에 따라 하기 좋은 영상이 정말 많거든요. 딱 오 분만이라도 눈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마음이 서서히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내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한 문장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작고 사소해 보여도 그게 모여서 내 마음을 돌보는 큰 루틴이 된답니다.
오 부 갱년기 우울증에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실질적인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 관한 이야기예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 기분이 왜 이렇게 들쭉날쭉하지? 그게 단순히 호르몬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음식이 감정에 미치는 영향도 정말 크거든요. 자, 그럼 어떤 음식이 우리 마음을 안정시키고 반대로 어떤 음식이 더 불안하고 우울하게 만드는지 하나씩 찬찬히 살펴볼게요. 먼저 우리 마음을 다독여주는 음식들입니다. 두부와 콩류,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블루베리와 브로콜리, 견과류, 따뜻한 허브차, 카모마일, 라벤더 등. 반대로 이런 음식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 커피, 인스턴트 음식, 튀긴 음식, 단 음료, 케이크 같은 디저트류, 술과 담배. 자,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모든 걸 한 번에 바꾸긴 어렵겠지만 오늘 저녁 식사부터 하나만 바꿔보는 거예요. 두유 한 잔, 연어 한 점, 따뜻한 차 한 컵. 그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내일의 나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같이 천천히 바꿔볼까요?
육 부. 나를 위한 회복 루틴 만들기.
마지막은 지금 이 순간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회복 루틴이에요. 루틴이라고 해서 거창한 게 아니에요. 아주 작고 나만의 방식이면 충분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창문을 열고 햇빛을 한번 쐬기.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 해보자 한마디 스스로에게 건네기. 하루 중 한 번 내 감정을 돌아보며 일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 갖기. 그리고 이런 것도 좋아요. 하루 한 문장 감사 일기 쓰기. 좋아하는 음악 들으며 손 스트레칭하기. 스마트폰 내려놓고 십 분 동안 차 마시며 나만의 시간 보내기. 가장 중요한 건 나를 다그치지 않는 거예요. 왜 이걸 못했지가 아니라 이만큼 했으니 잘했어라고 스스로를 인정해주세요. 갱년기는 나를 다시 알아가는 시간이기도 해요. 이제는 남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으로 천천히 전환할 때입니다. 우리 함께 잘 살아봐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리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만나요.